자, 우리 엔켐 중앙첨단소재 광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정규장 종료됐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정말 힘차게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셔야 저도 힘이 납니다. 많이 좀 눌러주시고 영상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엔켐의 이천오백억 전환사채 발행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 천칠백억 이상의 청약 미달이 됐다라고 하는 지금 요런 소식인데, 잠깐 살펴보게 되면 이 씨비 발행을 위해서 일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공모 청약을 받았는데 천칠백억 원 이상 미달이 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좀 투심이 죽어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결국 이제 미달 물량은 케이비증권 그리고 대신증권에서 전액 인수를 하기로 했는데 십 퍼센트의 실권 수수료가 있어서 늦어도 다음 달 초까지 어, 전량 이제 소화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미달됐다고 해서 뭐 실패했다 이게 아니라 어차피 주관사에서 결국은 다 떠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것이고, 이제 이 발행을 좀 유리하게 가져가는 기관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실권 수수료 십 퍼센트를 추가로 얻게 되면서 실권 수수료로만 백칠십억 원을 벌게 됐다라는 겁니다. 근데 주관사와 인수회사 입장에서는 만 원짜리 주식을 구천 원에 산 셈이니까 향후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되면 또 차익 실현이 더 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승을 또 고려를 해서 계속 들고 가고 싶을 것이다. 전해액은 그야말로 앞으로 수요는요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게 될 거예요. 지금 뭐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 시장 거의 뭐 최대 수혜는 전해액이기 때문에 늘 말씀드린 대로 연 평균 십 퍼센트 이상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게 될 겁니다. 이번에 또 이에스에스 미국 북미 시장 쪽에 <clears throat> 진출할 수 있도록 또 공급 계약 잘 또 체결이 됐잖아요. 그래서 북미, 유럽, 중국 다 이 전해액에 대한 점유율 확대를 꾀하고 있는 엔켐이기 때문에 중앙첨단소재 광무의 리튬염과 전해액 첨가제와 함께 결국은 성장이 나와줄 거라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은 전기차로 가야 할 길은 명백하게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트럼프 트럼프 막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전기차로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 현대차와 이 기아차 캐즘 캐즘 해도 지금 미국 전기차 사상 최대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일월부터 시월까지만 팔만 대 넘게 지금 팔았기 때문에 구월, 시월, 아, 이제 십일월, 십이월 충분히 힘을 내준다라고 한다면 십만 대 반드시 넘어갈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리콜이 또 진행되는 부분, 그래서 이런 리스크들은 뭐 확실하게 해소를 시키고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리콜 잘 진행이 돼서 현대 기아차의 이 전기차 앞으로 신뢰를 더욱더 받을 수 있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가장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바로 이제 아이알에이 보조금 폐지죠. 쉽지 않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공감하셨으면 <clears throat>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세 폭탄인데 결국은 주변국 캐나다와 이웃 국가라고도 하죠. 멕시코 그동안에 과세를 하지 않았었는데 이십오 퍼센트 과세 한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많은 지금 국가들이 좀 덜덜덜덜 떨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정부에서도 확실하게 여기에 있어서 정말 이 보조금 수혜국가 공동적으로 좀 대응하는, 그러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반대한다 하더라도요, 미국의 여섯 개 주, 캘리포니아를 포함한 여섯 개 주에서는 전기차, 어, 내 갈 길 가, 갈 거다. 무공해차 판매 의무화 내년부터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정책을 시행한대요. 그러니까 결국은 갈 길 간다라는 것이고 전기차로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바이든 임기 막판인데 리비안 쪽에 또 이제 이 자금 문제 때문에 건설을 중단했던 이 조지아 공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결국은 육십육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십조 원 가까운 금액을 대출, 어, 승인을 해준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전기 에스유브이를 생산을 하면서 연 최대 사십만 대를 생산한다라는 거죠. 앞으로 기후 전쟁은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이 지구의 환경을 정상적으로 되돌리기 위한 세계 각국의 노력은 계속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중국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싶은데, 이 중국이 확실하게 이 미래 첨단 산업에 대한 기술 개발과 value chain을 너무나도 잘 갖춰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부의 지원 하에 알앤디 투자 부분도 우리나라의 네 배 이상인 거예요. 네 배 이상. 그죠? 중국은 지금 이렇게 확실하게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도 적극적으로 지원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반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꾸준하게 중국 정부의 이 전기차 산업 지원 규모는 점점 해가 가면 갈수록 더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나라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봐요. 기업에서도 자꾸 돈을 쏟아붓는 것도 다 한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원 안 해주면 누가 지원해줍니까? 그죠? 우리나라가 확실하게 좀 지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앞으로 전기차로 가야 하는 길은 정말 이 명백하게 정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엔켐의 전해액 부분과 광무 중앙첨단 소재의 이 리튬염 사업 역시도 확실한 value chain을 확보하면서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반드시 기대해야 됩니다. 다만 이제 오늘 좀 또 하락 진행이 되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십삼만 삼천사백 원 이렇게 이제 마감이 됐는데, 일단 쌍바닥을 한번 찍고 갈 것인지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으니까 재차 한번 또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연말에 상승하는 좀 이런 모습을 한번 또 기대해 보면서 연말 십오만 원 선 마무리해 주면서 지지받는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자, 광무 여전히 뭐 삼천 원 선 돌파를 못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전 저점까지 다시 한번 좀 하락했다가 올라가는 좀 이러한 박스권의 형태를 그려갈 것이냐에 대해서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연말 안에 삼천 원 이상만 돌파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삼천 원 선을 지지하는 광무의 주가 흐름 한번 또 살펴보겠고, 중앙첨단 소재 오늘 그래도 팔천칠백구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고점을 찍은 이후로부터 지금 급격한 요런 좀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지금 요런 상황인데, 부디 이제 이 이전의 저점 칠천 원 라인을 좀 잘 지켜가면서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해 연말 안에 만원선 다시 한번 돌파하고 지지 나오는, 지지가 나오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전히 조정 받을 때 열심히 모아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매일같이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는 요 매매 전략 분석 자료 꼭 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중앙첨단 소재는 중앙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엔켐은 당연히 엔켐이라고 쓰셔야 되고, 광무는 당연히 광무, 이렇게 이제 문자 메시지로 전송하시면 제가 각각 맞게 분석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은요, 자세한 내용 확실하게 확인하시면서 정말 장기적으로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실시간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한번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될 내용들만 딱딱 짚어서 브리핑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내가 좀 브리핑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김선생 정보방에 한 번씩 꼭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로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고 좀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단기간 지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팁을 좀 드리자면 일봉상 이십일선 아래쪽으로 지금 빠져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공략만 잘 해내신다면 단기간 여러분들 크게 한번 또 수익 만들어 가면서 손실도 복구하고 예수금도 넉넉하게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정보방에 공유를 또 해드렸으니까 잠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십일월 이십팔일 오늘 어떤 종목이었느냐, 노을, 요렇게 이제 공유를 해드렸거든요. 보이시죠, 여러분? 자, 이십일선 아래쪽 매수가 시초가에 매수하셔라, 이렇게 안내 드리면서 매도가 삼천 원 돌파 시에는 삼천오백 원까지 보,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제 차트를 한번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노을인데요. 자, 오늘 이제 시초가 이십일선 아래쪽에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요 파란색 선이 이제 이십일선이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반드시 공략하셔야 되고, 오늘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 장 시작하고 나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죠? 그래서 삼십 분도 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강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상한가 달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상한가로 잘 마무리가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지난 고점이었던 삼천오백 원 선 돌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잡으신 분들께서는 일단 삼십 퍼센트 수익 확보가 된 상황이고, 내일 추가적으로 또 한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이틀 동안 사십오 퍼센트 수익 되겠습니다. 이틀 동안 사십오 퍼센트 수익이면 작은 거 아니잖아요. 백만 원 투자하신 분들 사십오만 원 수익이라는 건데, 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확실하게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만 정확하게 짚어드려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정보방 입장 방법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내가 손이 느려서 빠르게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하반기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반드시 잡으셔서 두 배든 세 배든 여러분들 꼭 큰 수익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자, 이 종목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 이렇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올해 안에 이제 마지막 정말 이 수주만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그대로 정말 올라갈 수 있는 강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종목이고요. 땡땡땡땡 땡땡 종목 삼중 바닥 역 헤드앤숄더라고 하죠. 꾸준하게 우상향 나와주면서 하반기 정말 시세 폭발할 이 종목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박 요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문자를 또 남겨놓으신 분들께는 제가 실시간 정보방 같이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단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역시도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전 열 시경에 한국은행은 이제 내년 저성장을 우려한 이 회 연속 금리 인하를 결정했습니다. 뭐 당연히 금리 인하를 했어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또 미국이 다음 달 십이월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것인지, 이제 새벽 열두 시 자정에 피씨이 물가 지표들이 줄줄이 또 발표가 됐는데 대부분 이제 예상치와 좀 부합하는 이러한 결과가 나와줬는데 이 개인 소득이 늘었어요. 그죠? 역시 뭐 미국은 지금 현재로서는 경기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또 어떤 게 발표가 될 거냐, 발표가 없습니다. 왜 없냐면 이제 내일 추수감사절로 인한 휴장이 이제 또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별다른 어, 발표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미국 추수감사절, 네, 조기에 또 이제 종료하니까요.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또 이제 고용이 또 발표가 될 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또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 역시나 이제 십이월 그래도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지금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세하게 뭐 풀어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부분이니까. 어찌됐건 다음 달 십이월 미국은 금리 인하를 한 차례 더 진행을 할 것으로 좀 확률상으로는 높아지고 있다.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시가 뭐 여전히 좀 침체가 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고, 이천오백 선과 코스닥 칠백 선을 지금 현재 쉽게 돌파하지 못하는 지금 이러한 모습이지만, 역시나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지금 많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꼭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제 금투세 폐지와 상법 개정, 공매도 제도 개선과 이제 우리나라 밸류업 확실하게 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꾸준한 이 금리 인하 기간 동안에 오르지 못했던 우리나라 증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 오르지 못했던 지금 이런 시장 상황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저가에서 또 매수를 해 놓으신다면 앞으로 분명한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매일 강조 드리다시피 하는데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준비하신다면 분명히 계좌는 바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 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켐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켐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켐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